혼자 있을 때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도, 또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말씀 묵상과 영화감상 오늘의 상상입니다. 오늘은 성경인물 요셉을 통해서 위기관리 능력이라는 주제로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죄인이 있다고 합니다. 들킨 죄인과 안 들킨 죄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는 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모든 사람은 태어남과 동시에 종신형을 받고 살아갑니다. 우리 인생에서 최우선으로 해결해야 할 과제는 뭐 먹고 사는 문제, 성공하고 싶은 욕구, 뭐 매력적인 이성을, 어, 사랑하는 것, 그것들보다 하나님께 용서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이 진정 자유하기를 원하십니다. 네, 오늘 소개할 영화는 천구백구십사 년에 제작된 쇼생크 탈출이라는 영화입니다. 어, 워낙에 레전드 영화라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어, 저는 이 성경인물 요셉을 이해하는데, 어, 가장 비슷한 이미지라고 생각합니다. 영화의 원제는, 어, 쇼생크 리뎀션이라고, 원뜻은, 음, 쇼생크의 구원, 뭐 속죄, 보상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영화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촉망받는 은행 부지점장 앤디 듀프레인은 억울한 살인 혐의로 종신형을 받아 악명 높은 쇼생크 감옥에 수감됩니다. 앤디는 감옥소장의 신임을 얻어서 개인 재무 상담가로 일하게 되는데 그의 비리와 악행을 알게 되는 거죠. 그렇게 탈옥을 결심한 어느 날 우연히 쇼생크를 나갈 수 있는 길을 발견하게 됩니다. 영화의 주요 장면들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Turn around and face the warden.
Pleased to see you reading this. Any favorite passages?
Watch ye therefore, for ye know not when the master of the house cometh.
Mark thirteen thirty-five. Always like that one. But I prefer, I'm the light of the world. He that followeth me shall not walk in darkness, but shall have the light of life.
John chapter eight, verse twelve.
I hear you're good with numbers. How nice.
It's pretty clean. Some contraband here, but nothing to get in a twist over.
Can't say I approve of this. I almost forgot. I'd hate to deprive you of this. Salvation lies within.
Yes, sir.
This is a conspiracy. One big damn conspiracy! And everyone's in on it! Including her.
In nineteen sixty-six, Andy Dufresne escaped from Shawshank Prison. All they found of him was a muddy set of prison clothes, a bar of soap, and an old rock hammer, damn near worn down to the nub. I remember thinking it would take a man six hundred years to tunnel through the wall with it. Old Andy did it in less than twenty. Andy crawled to freedom through five hundred yards of shit-smelling foulness I can't even imagine. Or maybe I just don't want to. That's the length of five football fields. Just shy of half a mile.
네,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주인공 앤디 듀프레인이 마치 예수님을 모티브로 하고 있는 그런 캐릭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아무 죄 없이 감옥에 들어오게 되었고 또 그 감옥 속에서도 홀로 빛 가운데 다니면서 또 다른 죄수들에게 희망과 자유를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삼십구 장 칠 절에서 십 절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칠 절에서 십 절입니다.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어린 요셉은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예언적인 꿈과 메시지를 받았지만 형들의 시기 때문에 머나먼 땅으로 팔려가게 됩니다. 그곳은 가나안 땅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발달한 세계 문명의 중심지 중 하나인 이집트입니다. 요셉은 파라오의 친위대장 보디발의 가문으로 팔려왔는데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니 그를 형통하게 하시고 또 보디발이 요셉을 가정의 총무로 세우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 보디발의 집에 복을 부어주십니다. 그러나 늘 그렇듯이 위기와 유혹은 꼭 어떤 삶이 안정화됐을 때 그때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함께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요셉은 그렇게 멋지고 총명한 스물일곱 살의 청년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러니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하는 것이죠. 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고 이제 제법 잘 나가지만 요셉은 그것이 자신을 넘어뜨리려는 일생일대의 위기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요셉은 자신이 먼저 하나님의 종이라는 그 정체성을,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히 합니다. 구 절에서 요셉은 중요한 말을 하죠. 내가 어찌 보디발에게 죄를 지으리요가 아니라 내가 어찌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요 라고 합니다. 고대 세계에서 노예나 종은 자기 권리를 주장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몸과 마음이 자기 것이 아니라 주인의 것입니다. 분명 요셉은 보디발 아내의 그 유혹을 뿌리치면, 그것을 거절하면 그것이 자신에게 어떤 결과로 이어지는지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보는 사람이 없다고 해서 그것을 받아들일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그 위기의 상황에서 요셉의 선택은 단호했습니다. 요셉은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하는 사람인가? 라는 그 질문에 변함이 없었습니다. 구절을 다시 보면 비록 보디발의 종으로 재산을 맡고 있지만 본래 나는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사람으로 존재한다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내가 보디발의 종이기 전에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을 확실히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이나 하나님 앞에서 늘 정결하고 진실해야 했습니다. 그것을 라틴어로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라고 말합니다. 요셉은 철저한 원리원칙주의자였습니다. 형들의 잘못을 고자질하는 것이 아니라 죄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이 성경에서 요셉의 기록들을 보면 거의 요셉의 흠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 비결은 그의 성장 배경에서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이 아직 어릴 때 그 엄마 라헬이 동생 베냐민을 낳다가 죽었습니다. 요셉과 야곱은 큰 슬픔에 빠졌습니다. 엄마의 죽음에 대한 생각이 깊었을 때 아마 아버지 야곱은 그 이유를 설명했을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적인 근거를 가지고 저의 상상력을 좀 더 더한 것입니다. 어, 야곱이 아내들과 자식들을 데리고 삼촌 라반의 집에서 야반도주할 때 삼촌 라반이 야곱을 어, 추격해 왔습니다. 다행히 하나님이 라반에게 먼저 경고를 하셨기 때문에 큰 살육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다만 삼촌 라반은 너희 중에 누가 내 드라빔을 훔쳐갔으니 그것은 나에게 내놓으라라고 합니다. 드라빔이란 것은 고대 근동지방의 그 가정의 수호신으로 어, 집에서 점을 칠 때 사용하는 그런 작은 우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창세기 삼십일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야곱이 자신의 결백함을 크게 장담하면서 어, 누구든지 라반의 그 드라빔을 훔친 자는 살지 못할 것이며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라반에게 찾아보라고 했는데 라반이 샅샅이 뒤져봐도 그 드라빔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기록하기를 야곱이 사랑했던 라헬이 아버지 라반의 그 드라빔을 훔쳐왔고 그 낙타 안장에 숨겨놓고 그 위에 깔고 앉았던 것이죠. 성경은 그것이 어, 라헬이 죽게 된 영적인 죄라고 고발하는 것입니다. 우리 지지난 시간 내용에서 야곱이 온 가족들과 무리들에게 다시 베델로 돌아가자고 할 때 그때 그 드라빔이 아마 나왔을 것입니다.
야곱은 그때 훔쳤던 드라빔이 라헬에게서 나오는 것을 보면서 깊은 한숨과 정말 아차하는 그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베델에서 다시 나올 때 라헬이 베냐민을 낳다가 죽게 되었고, 그것은 어린 요셉에게 하나님 앞에는 아무것도 숨길 것이 없다라는 것을 마음 깊이 새기는 그런 계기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에게 있어서 죄는 곧 죽음으로 직결되는 무서운 것이었습니다. 그 형들이 야 뭐 어때 하면서 그런 짓는 죄들이 있었을 건데, 어린 요셉은 그 형들의 죄를 그냥 볼 수만은 없어서 매번 그렇게 아버지에게 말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자, 사람들은 하고 싶은 것에 대해서는 참 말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리스크 관리에 소홀한 사람은 백 번 잘하다가도 한 번의 실수에 다 무너져 버리는 것이죠. 요셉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더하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르게 하면 손해를 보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정직하고 또 청렴한 사람에게 계속해서 일을 더하시는 것이죠. 혼자 있을 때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도 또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은 죄의 결과가 두려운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죄를 끊지 못하면 죄가 나를 끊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우리 육신의 정욕이 지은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무섭게 경고하십니다. 우리 다음 말씀으로 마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입니다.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이해할 것은 어느 날 갑자기 위기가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무 생각 없이 던졌던 그 죄의 씨들이 자라서 우리에게 큰 위기로 돌아온다는 것이죠. 늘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기를 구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